DTF 인쇄 DTF 프린터 세트 티셔츠와 모자 인쇄의 새로운 시대. 와, 이런 게 있다고. A3 DTF 프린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프린터는 티셔츠와 모자에 인쇄할 수 있는 제품으로 상업용으로 딱 좋다고 해. 구성으로는 XP600 DTF 전송 프린터와 파우더 셰이커가 포함되어 있고 ICC 프로파일도 있어서 품질도 보장된다고 해. 과연 인쇄 품질이 어떤지 직접 테스트해보려고 해. 일단 티셔츠의 인쇄를 시도해봤는데 색감이 정말 선명하고 깔끔하게 나오는구나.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최고임. 와, 이런 게 있다고. DTF 프린터 필름 전송 인쇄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제품은 모든 텍스타일에 사용 가능한 티셔츠 프린터로 상업용으로도 적합하다고 하더라고. 전압도 백 다시 이백사십 브이로 다양하게 쓸 수 있어서 좋고 별도의 토너가 필요하다는 점도 참고할 만해. 한번 사용해보니 인쇄 품질이 정말 뛰어나고 디자인도 손쉽게 전송이 가능하다. 이거 대박인데? 오늘의 한 줄평 이거 진짜 추천함. 와, 이런 게 있다고. DIY 티셔츠 제작을 위한 엡손 A3 L 천팔백 DTF 프린터를 리뷰해볼까 한다. 이 프린터는 모든 원단의 인쇄가 가능하다고 해서 직접 나만의 디자인을 만들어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긴 거지. 일단 크기가 꽤 컴팩트하고 무게도 적당해서 이동하기도 쉬워. 사용해보니 사진이나 전문 이미지를 그대로 재현해주는 퀄리티가 대박이다. 그리고 화학물질이 없어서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도 마음에 들어. 정말 다양한 소모품이 함께 제공되니까 원하는 스타일의 티셔츠를 쉽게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오늘의 한 줄평 이거 끝내줌.